왜 저래? <laughs>
맛이 좋아요. 여기는 그래도 좀 이제 테이블이네.
와.
전골 하나는 못 간다. 아니 우리는 나중에 또 먹을 거야. 이거 또 먹을 거니까. 야무지게 싸줘야 된다. 우리 차례 빨리 진짜 물어봐야겠다. 빨리 주세요.
짠.
아빠가 좀 사투리.
맛있어.
맛있어?
아빠는 밥 먹을 거가?
혼자 맛있냐고. <laughs> 제일 진지하다.
된장 두 개 얼큰하게 아빠.
어.
땡초 넣어갖고.
우리 민정님 살 때 요요겠다.
된장국에 얼큰하게 공깃밥 3개.
어.
그거.
공깃밥 3개면 되나?
삼겹살 3, 5인분.
시켰다, 이거 삼겹살.
어디서?
시켰나?
시켰다.
아, 시켰대.
엄마는 민경이 고마워. 근데 법을 학원 같은 데 가면 좀 쉽게 제가 이런 방법을 다 됩니다.
기다려줄래? 엄마 장 채워드려야 돼.
짠.
아, 또 오늘 내가 헹구랑 달려줘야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왜?
날리지 마라. 내일 아침 못 일난다.
근데 지금 약간 자체 라마단하고 있다.
이거 이거 그게 뭐야?
이슬람 문화권에는 단식 기간이 있어.
자체 라마.
<laughs> 지금 다녀왔다고 그런 거야.
단식이라기에
다식이랑 너무 잘 먹고 있는 거 아이가?
너무 단신 거 아닌가요?
아니, 거기도 아예 단식이 아니라 7시부터 4시, 새벽 4시까지 먹을 수 있어.
새벽 4시?
아, 그건 그냥 16시간 그런 거 아니야?
간헐적 단식.
어.
야, 당면 사리 한 두 개 더 시켜놔라.
오는 거야.
당면쟁이, 당면쟁이.
국물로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당면 사리 두 개만 달래.
요 하나, 요 하나. 사리 두 개 따로 달래. 당면 사리. 밥도 좀 줄까, 이거.
아니, 우리 밥 있어, 아빠.
좀 낫지 않니?
어.
얼마 안 남았네.
잘 먹었습니다. 아무도 안 봐줘, 선두야. 행구 어디 갔어? 못 봤어.
아, 내가 온 중에서 제일 많은 거야.
엄마 3,500원.
그것도 비싼 고기 아니잖아요. 삼겹살.
와, 근데 저 빨갛긴 하다.
배 아프게 쓸렸다고.
이건 어떡하유.
아, 앉아있어라. 가서 앉아있어라. 엄마 아, 그니까 했어.
앉아있다 이거.
이건 지금. 아직 아니다. 빨리 온나. 아, 진짜.
다시. 그렇게 하지 뭔 분위기를 완전.
오빠 또 마스크 빤다.
물량 가져다.
잠시만요.
나는 뭔지 모르는데.
아, 됐다. 네. 아니 이거 맞나 원래 일단.
왜 들고 있으란 건데?
몰라. 나오나.
저 뜯어먹는다 또.
안 된다. 저거 막아라. 씨. 저 새끼 어디? 됐다. 됐다. 따다다다다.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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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는 오빠랑 내랑 같이 가갖고 구경해갖고 우리 셋이 또 공동으로 한번 해. 아, 엄마 먼저.
엄마가 먼저.
그래.
알지? Sealed with kiss, we gotta save you fine 아니고 sealed with kiss, 키스로 봉한 선물.
몰라요.
Do you know?
우와.
아, 그건 외국인들만 아는 건가 보다.
모르지? 아, 알지.
영국 사람들만 해. 영국 갔다 온 사람들만. <laughs> 자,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 선물은 짠! 내가 직접 고른 낡은 내가 카라 그 아까
우리 아버지의 낡은 카라를 위한.
성철이 타입인데 딱
아, 맞지, 헬리네.
우리가 같이 골랐지.
요새 스타일, 요새 스타일.
요새 스타일 좀 젊은 걸
성철 타입인데.
나도 편지 떠야 돼.
입어야지.
우리도 편지 있다이.
따라라라따
자, 큰 사이랑 딸내미 편지.
따라따라따 따라따.
아, 짠. 이렇게 그 사이에 그 <laughs> 재민이 누군데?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이건 다음에 그냥 뜯으면 되겠다.
<laughs>